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마법서정구슬 정답을 알려줘. 오늘은 사가 들어간 채널. 지금 당신의 기분은 어떤가요? 감추려 하지 마세요. 중천 사십사 채널 화려한 문패 스무 개 진행해 보도록 하죠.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칼라. 이번에는 뭐가 나와주시려나? 자, 무기의 축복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유니크. 역시 이 화려한 문패는 유니크밖에 안 준다라는 소문이 있기는 한데 그 말이 사실인가 봐요. 방어구의 축복 유니크. 와, 심각해요, 심각해. 과연 자, 액세서리의 축복. 자, legendary epic. 네, 레전더리 황금양 목걸이가 보였죠. 야, 갑시다 갑시다. 자, 방어구의 축복 유니크. 그럼요. 정말 운도 지지리도 없죠. 남들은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 보면 다들 잘 뜨는 거 올리던데 이 사람은 뭐야? 다른 사람들은 진짜 잘 뜨고 저만 안 뜬다라는 거죠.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좀 줘. 이러면 진짜 승배자랑 다를 게 없다니까요. 자, 우선 legendary epic epic, 아, 레전더리. 정말 누구는 나 화려한 문패에서 태초 먹었다, 나도 뜨겠지, 응 아니야 라고 하시겠죠. 그럼 그렇죠. 또 레전더리. 에픽을 안 줘요. 에픽을. 에픽을 나오면 태초를 바라겠죠? 태초도 안 나와요. 자, 이제 깨지겠, 어, 레전더리. 자, 에픽. 야, 에픽 레전더리밖에 안, 무리 신발. 와, 진짜, 어, 뭐만 하면 다 무리라니까요. 이럴 거면 도대체 왜 나는 무리밖에 안 줘. 무리만 뜨는 것도 확률적으로 정말 말이 안 되겠네요. 도대체 무리를 몇 번이나 주는 거야. 레전더리. 자, 에픽. 자, 태초 부탁드립니다. 짠. 절대 안 주죠. 정말 진짜 도대체 왜 안 주냐? 뭘 그렇게까지 잘못한 거냐?
도대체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 뭐든 좀 줘, 제발. 태초든 에픽이든. 방어구의 축복 유니크. 가자 가자. 다음. 자, 아무런 축복도 없는데 유니크. 축복이 있어도 유니크. 축복이 없어도 unique. Uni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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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que. 파이팅 할 수 있다. 아무런 문구 없는 공허. 아, 진짜 무슨 태초에 하루에 세 개 이상 먹으면 안 됩니다 라는 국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두 개 이상 먹으면 안 됩니다 뭐 그런 것도 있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뭐야? 이게 뭐야? 액세서리의 축복 <laughs> 유니크. 축복이라고 하시라 말던가. 어딜 봐서 이게 축복인데. 자, 무기의 축복, 예, 유니크. 축복이 뜨면 뭐해? 말로만 축복, 뭐 유니크에서 축복 아니어도 나오는 게 무기인데. 자, 무기의 축복 유니크. 이거 봐요. 어디 봐서 축복이라는 거야? 결국에는 자, 무기의 축복. 자, 또 다시 레전더리까지는 올라가 주시나요? 응, 아니야. 어, 나와 주시나요? 자, 한번 태초 나와 주시나요? 찬! 안 나와 주시죠. 자, 마지막 판. 그래도 뭐 에픽은 좀 나와줬다. 그래. 그냥 뭐 승배자랑 별 다를 게 없다. 뭐타로 추가적으로 해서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 너의 세트는 칠흑. 뭐야, 개수가 부족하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많거든요. 자, 어디 보자. 필요한 게 오십 개, 사십오 개. 사십 개짜리 하나 있을 텐데. 저 사십 개짜리 하나. 그 다음에 열두 개짜리. 가봅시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여기서도 태초가 나와줄 확률은 있다. 없다가 아니라 있다.
자, 과연 역시 운도 지지려도 없죠. 그러면 spec up이라도 하니? 자, 어, 뭐야, 안 먹었네? 어, 뭐야, 공간이 없네? 짠! 야, spec up 거리가 하나도 없네요. 하나도 없어. Spec up 거리가 하나도 없어요. 무기고 등록도 못해? 저 legendary 부위는 뭘까? 저 legendary 부위는 뭘까? 칠흑의 정화네. 같은 부위네? 아이구야. 유바.